행복한 다육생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 여기 이렇게 세 포트 데리고 나온 아이들은 전부 다 레드베리입니다. <laughs> 근데 이렇게 겨울에 이렇게 돼버렸고요. 어, 아이고 여기 찢어졌다. 이거를 갈아 끼고 올게요. 음, 이 배합토에 토양 살균제가 들어가서 어, 찢어진 장갑은 제가 갈아 끼고 왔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요게 겨울에 지금 아이들이 좀 상태가 안 좋아서 어, 합식을 해주려고 하는데, 여기에서 적심을 해가지고 겨, 십일월 달에 여기다가 식재를 해놨더니 이 아이들은 뿌리가 다 났고요. 근데 대신 이 아이는 약간의 냉해를 입어가지고 어, 요렇게 <laughs> 몰골이 이렇게 됐고요. 이거는 이제 제가 깨진 화분, 어, 저기 아크릴 물감하고 바니쉬를 칠했던 거고, 이것도 약간의 냉해를 입었어요. 그래서 어, 같이 이렇게 세 개를 한 개로 합식을 해주려고 지금 데리고 나왔는데, 먼저 이렇게 잇꽂이 아이들을 좀 먼저 털어주고요. 어, 나중에 이제 위에다가 올려놓을 거니까 이렇게 털어놓고, 음, 이런 아이들은 잇꽂이 하나라도 잘 소중하게 살려야 되니까 이렇게 뿌리는 다 났어요. 십일월 달에 적심한 아이가. 어, 그런데 이제 적심 당한 아이가 <laughs> 지금 상태가 안 좋은 거죠. 그래도 한번, 어, 모닥모닥, 어, 요거 이제 좀 큰 화분에, 이 아이들은 뿌리가 깊게 들어가진 않기 때문에 화분이 조금 얕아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어, 식재를 해줄 거고요. 그래서, 어, 이 층 조금 봄 분갈이가 많을 것 같아서, 어, 배합토를 이렇게 많이 만들어 놨습니다. 좀 제가 이제 상토 성분이 조금 많은 것 같아서 제올라이트하고 뭐 그거 목초액하고 또 뭐지? 어, 그거 토양살균제 이런 것들을 혼합을 해가지고, 아, 이거 다 흙 털으면은 나중에 일이 많은데 잘 식재가 될지 모르겠네요. 지금 공사가 클 것 같은데. <laughs> 하나하나 무닥무닥 심어줘야 되는데 빠름빠름으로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좀 가위로 줄기 이렇게 말라있는 아이들은 좀 잘라줄게요. 이건 완전히 얼었던 아이들. 이거는 흙이 조금 오래된 거라 이거는 좀 이제 버리는 걸로 하고요. 이렇게 어, 이 레드베리 아이들이 햇빛 요구량이 많기 때문에 제가 배수층은 조금 넉넉하게 깔았습니다. 이제 요거는 재활용하는 배수층이고요. 여기에 이제 살짝만 흙, 흙을 올려주고
너는 기쁨이로구나. 너는 행복이로구나. 너는 사랑이로구나. 너는 희망이로구나. 아침에 눈을 떠 너를 바라보고 있노라면 내 마음에 평안이 오고 내 얼굴에 미소가 지어진다. 너가 내게 와주어서
엄청 많이 들어가지고
참 참 참 착하구나. 너가 내게 있어 주어서 참 참 참 고맙구나. 예쁘고 곱게 자라서 세상 많은 이들에게 기쁨과 행복을 주거라. 너는 기쁨이로구나. 너는 행복이로구나. 너는 사랑이로구나. 너는 희망이로구나. 아침에 눈을 떠 너를 바라보고 있노라면 내 마음에 평안이 오고 내 얼굴에 미소가 지어진다. 너가 내게 와주어서 참 참 참 착하구나. 너가 내게 있어 주어서 참 참 참 고맙구나. 예쁘고 곱게 자라서 세상 많은 이들에게 사랑과 희망을 선물해 주거라.
살짝
다육아 다육아 사랑스러운 나의 다육아 나의 다육아.
레드베리 합식을 심어봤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 자리에서 잘 커줬으면 좋겠고요. 네, 오늘 영상 지켜봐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다육생활 되십시오. 감사합니다.